암호화폐 시장의 모든 비판자들이 요즘 같은 밤에는 아마 잠 못 드는 밤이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리플과 XRP가 또 다른 보이지 않는 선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한 걸음 더 나아갈 때마다 모든 것을 안다고 주장했던 사람들은 더욱 조용해지고 더욱 긴장하게 됩니다. 그럴 만도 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미디어가 여전히 애써 인정하지 않는 암호화폐의 그 부분에 대해 이야기할 겁니다. 바로 디지털 자산이 더 이상 어떤 허가도 필요로 하지 않게 되는, 그리고 시장이 그 현실에 맞춰 재편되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말입니다. 우리는 먼저 모든 비판자가 즐겨 던지는 그 질문부터 정면으로 다룰 겁니다. XRP는 대체 무엇을 하는가? 그들은 이것을 쓸모없는 것이라고 치부하지만 그들의 주장이 그들 자신의 이해 부족을 드러낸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는 XRP의 진정한 기초적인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수조 달러 규모의 가치를 정당화하는지 명쾌하게 설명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XRP 원장 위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대규모 파트너십, 바로 메타버스 및 가상현실 플랫폼 개발사인 자다우와의 대규모 파트너십 소식입니다. 이것이 XRP 생태계와 메타버스의 어떤 폭발적인 시너지를 가져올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월스트리트의 이중적인 모습을 파헤칩니다. 누군가는 XRP를 비판하며 기초적이지 않다고 주장하지만 프랭클린 템플턴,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같은 거대 기관들은 이미 XRP ETF를 출시하며 정반대의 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을까요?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규제 명확성과 맞물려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예측한 2026년 거대한 물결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그 모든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의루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XRP는 330%를 상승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XRP는 대체 무엇을 하는 걸까요? 먼저 수많은 기사와 매체에서 여전히 제기되는 근본적인 질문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XRP는 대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XRP의 폭발적인 성장률, 예를 들어 330%에 달하는 상승세를 보이면서도 이 질문을 던지는 것은 그들이 기초적인 디지털 통화의 역할을 얼마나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냅니다. 그들이 간과하는 핵심은 간단합니다. XRP가 필요로 하는 것은 비트코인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 즉 글로벌 상대방이 필요 없는 디지털 통화라는 바로 그 지위입니다. 이 하나의 역할만으로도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조단위의 가치를 정당화하기에 충분합니다. 이것이 바로 XRP를 비트코인과 동등한 기초자산 범주에 올려놓는 이유입니다. 다만 XRP는 더 빠르고 수수료가 더 저렴하며 훨씬 더 많은 고급 기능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그 나머지 기능들, 즉 AMM, 자동화된 시장 조성, native DEX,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결제 채널, 스마트 계약 지원 등 그저 이 기본을 강화하는 추가적인 보너스일 뿐입니다. 글로벌 디지털 통화, 즉 중개자 없이 즉각적인 가치 이동을 가능하게 하는 통화는 그 자체로 가장 기초적이며 파괴적인 혁신입니다. XRP는 바로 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으며 이것이 XRP가 매일 가치가 높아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XRP가 거래량이 계속 쌓여가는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XRP가 무엇을 하냐고요? 비트코인과 같은 일을 하면서도 그 이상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을 할 수 있는 기능 세트도 가지고 있습니다. 수십억 달러 규모의 리플사가 그 위에 견고하게 비즈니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RWA 실물자산 토큰화와 DeFi의 원조 체인으로서의 잠재력까지 더하면 이미 현재 평가보다 훨씬 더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소식입니다. XRP 생태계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자다우와 엑스팩터의 협업은 XRP 레저 메타버스의 기준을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 자다우는 이번 거래를 통해 자신들의 가상 본부를 XRP 원장 위에 직접 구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새로운 허브는 단순한 공간을 넘어 가상 만남과 이벤트, 원활한 커뮤니티 네트워킹, 그리고 모든 레벨을 위한 첨단 워크숍을 제공하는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이 협력은 XRP 레저 위에서 구축되는 기술 시너지를 극대화하며 저는 이것이 XRP 원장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창출할 핵심 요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현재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이 이 초기 단계에 참여하고 있으며 그들에게 가상 본부와 함께 이 시스템의 미래를 공동으로 설계할 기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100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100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제 월스트리트 거물들의 위선이, 이제 그들의 주장이 산산이 무너지는 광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데이터는 명확한데도 언제나처럼 XRP의 가치를 깎아내리려는 비판자들이 다시 고개를 듭니다. 바로 벤이나 매튜 시걸 같은 금융업계의 목소리들입니다. 이들은 XRP가 기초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없다라고 맹렬히 비판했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그들의 논리입니다. 자신들이 운영하는 반에크와 같은 상품을 내세워 우리가 XRP 관련 상품을 출시하지 않으니 XRP는 가치 없는 것이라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반복합니다. 그들의 주장은 내가 투자하지 않으면 진리가 아니다라는 오만하고 낡은 금융권의 시각을 그대로 드러내는 순한 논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외면하거나 놓치는 사실은 명확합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은 XRP ETF를 출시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도 출시했습니다. 비트와이즈도 출시했습니다. 이들 모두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거대 자산 관리 기관들이고 철저한 실사를 거쳐서 XRP 관련 ETF를 출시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결론은 비판자들과 정반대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놓친 혹은 외면하는 현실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가장 작은 규모의 선구적 발행사들조차 이미 올해 ETF의 하루 거래량 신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는 XRP 기반 신탁 상품 ETP들이 기관 자금의 유입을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흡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실제로 XRP ETF 상품들의 초기 성장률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기반 상품의 출시 기록을 초과하며 시장의 잠재적 수요를 입증했습니다. 그렇다면 블랙록 같은 초대형 운영사는 왜 아직 공식적으로 ETF를 제출하지 않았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간단합니다. 프랭클린 템플턴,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같은 선두 기관들은 이미 XRP의 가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XRP는 더 이상 스스로를 증명하기 위해 무언가를 재발명하거나 추가적인 기능을 덧댈 필요가 없습니다. 글로벌 상대방 리스크가 없는 즉각적인 결제 통화라는 본질적인 역할 자체가 이미 충분히 기초적인 인프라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고 그것이 바로 XRP가 매일 수행하고 있는 임무입니다. 지난 10년 이상 잘못된 결론에 집착했던 사람들은 결국 계속해서 틀릴 것이며 변화하는 시장의 현실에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2026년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담대한 예측을 내놓으며 엄청난 기대를 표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의 예측은 비트코인 가격이 18만 달러까지 치솟을 것이라는 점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거대 기관의 물결이 암호화폐 시장을 강타할 것이라는 예측의 배경입니다. 그가 이렇게 확신하게 된 주된 이유는 바로 미국의 규제 명확성 때문입니다. 최근 뱅가드가 암호화폐에 대한 강경한 반대 입장을 철회하고 투자자들에게 이를 개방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매우 큰 뉴스입니다. 뱅가드의 천문학적인 자산 규모를 고려할 때 그들의 문호 개방은 시장의 장기적인 자금을 대량으로 유입시킬 것입니다. 현재 전체 ETF 자산 중 암호화폐 관련 자산이 차지하는 비중은 1에서 2% 내외에 불과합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2026년에 이 수치가 극적으로 증가할 것이며 월스트리트가 암호화폐를 테스트하는 단계를 넘어 전면 수용하는 해가 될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러한 거대한 환경 변화에 완벽하게 적응하며 XRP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증대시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XRP는 더 이상 증명이 필요 없는 완성된 인프라입니다. 2026년은 정말 거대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기존 금융이 오만함 속에 안주할 때 우리는 이미 미래 금융의 기반이 구축되는 현장을 목격하고 있고 우리는 지금 역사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기회로 삼아 미래를 미리 선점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XRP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XRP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PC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AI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20에서 30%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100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